시 고요함을 함께 하라. 최종일. 생각 너머에 저 능선의 아름다움이 있지. 고요함과 함께 가라. 조화로운 길 원을 세우고 온전한 고요함 가운데로 가라. 고요함 그 너머로 깊은 마음의 자리 따르니 하나됨으로 옮긴다. 사랑의 공간 사이를 넘어 고요함과 함께 변형의 진리에 감싸거나 빛을 덮고 평화의 바다에 머문다. 어떤 것을 고려하지 않는 것을 멈추고 오직 거룩한 변화가 일어나도록 고요함으로 함께 가라. 나의 더 새로운 계명이 바로 사랑하는 계명과 함께 고요함으로 함께 가라. 아름다움 이곳에 드러나는 것에 육화한 천사들이 있어서 이 땅의 표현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고요함으로 함께 가라. 그것은 그렇게 기꺼이 사랑의 표현이 드러나도록 하는 마음과 가슴이 있기 때문에 온전히 새로운 세계로 열리도록 고요함과 함께 가라. 사랑의 표현은 다른 사람에게 설명할 수 없지만 새로운 세계로 가는 것에 경험할 수 있다는 이 경험의 고요함으로 함께 가라. 나는 이러한 아름다움을 인식하는 어느 정도 사람들이 나의 모든 것을 고요함과 함께 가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고요함으로 함께 가도록 합시다. 우리가 책임져야 하는 이 세계에 우리의 재창조되는 이 순간 고요함으로 함께 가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